안녕하세요. HTML 학습 다섯 번째 영상입니다. 이번 시간엔 a 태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치티엠엘에서 a 태그는 하나의 페이지에서 다른 페이지를 연결할 때 사용하는 하이퍼링크를 정의할 때 사용합니다. A 태그에서 중요한 속성은 바로 href 속성입니다. Href 속성에는 링크된 웹페이지의 유알엘을 명시합니다. 우선 노트패드에 이런 HTML 코드를 작성하겠습니다. 그리고 example 공오라는 이름으로 HTML 파일을 저장하겠습니다. 이제 Control Alt Shift R 단축키를 눌러 해당 코드를 실행하겠습니다. 크롬 브라우저 창에서 실행 결과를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까 전에 작성했던 네이버 홈페이지로 연결된 하이퍼링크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버 홈페이지로 이동이 되었습니다. 이상으로 HTML 다섯 번째 학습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